아유, 그 전화기 부셔버렸는데도 또 전화가 와. 여보세요?
어, 형! 계상이 형!
아니. 어! 왜 전화를 자꾸 하는 거야? 그만해, 이제. 많이 했잖아.
아니야, 해야 돼. 오늘 태우가 미쳤어.
그러니까 태우가 왜, 왜 저러냐, 쟤 오늘.
모르겠어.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 그 있잖아.
음. 어!
우리 살아있음을 증명했잖아.
그러니까. 대구에서 많이 했는데 또 해야 되는 거야?
어. 어. 많이 했는데, 어, 내가 모니터를 해봤어.
부산에서도? 어. 어, 어, 어.
모니터를 해봤더니
모니터, 어, 어, 어. 왜? 또 세 명 준대?
나는 하나, 나는 한 명인데 두 명이 너무 같이 춤을 춘대.
어? 어. 어. 아.
따로 보고 싶대.
오. 그래, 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맞아. 그래. 근데 누군 하고 누군 안 할 수 없잖아.
어. 아니야.
어.
아니야, 누구 하고 누구 안 하면 돼. 그냥 정해져 있어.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게임으로 한번 정해보자.
어.
어, 근데 형 너무 어지러워.
어, 너무, 나 지금 너무 어지러워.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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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아, 맞아, 어.
네, 잠깐만. 어, 어, 이렇게 여기서 만나자. 어, 호영아, 네가 해.
왜 꼭 멀다고 만날까요? 아니야, 형.
야,
아니야, 형. 아니야.
어제 리허설 때 내가 했잖아.
아니야, 아니야. 자,
이게 아니야, 네가 해.
형. 자, 우리가 둘이 동시에 춤을 준비했는데 오늘 부산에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둘 중에 한 명만 보여드리도록, 솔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솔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누군가를 정할 수 없잖아. 가위바위보를 할게요.
정말 리얼로. 아니야, 조용히 해.
아니야!
시끄러워, 잠깐만. 자, 가위바위보 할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자, 우리 우리 리얼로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단독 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이 형 어깨 저 봐봐, 준이 형.
형, 가위바위보는 남자 주먹이야.
그런 거 하지 마.
주먹이야, 주먹.
너 아까 가위 낸다고 그랬어.
내가?
어.
자, 저희 죄송한데 진짜로 안 짰어요. 오늘 한 명만 갑니다. 기다려 봐봐. 일단 보고 얘기해. 가위. 아, 우리가 하면 저기, 내가 하면 저기 하니까 여러분들이 해주세요. 가위바위보를. 하나, 하나, 둘, 셋.
자, 호영이 버전 갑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자, 호영이 버전 갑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약속이잖아. 약속이잖아. 약속했잖아.
약속이 어딨어? <laughs> 내가 쳤는데.
와!
어? 나 내일부터 안 할 거야. 너 진짜 잘 추는구나.
왜 그래?
어?
어, 왜 약속해놓고 안 해?
너 내 말.
이럴 거야 자꾸?
근데 잘한다 너. 어? 잘해. 야, 우리 멤버들 내일 다 시키자.
됐어. 우리 멤버 다 시키자. 우리 같이 해?
야, 세 번이면 좀 질려. 너무해.
안 질려?
아이, 다 같이 와, 같이.
와, 잠깐만. 카메라가 이렇게 많았어? 자, 두 명의
아이씨, 내가 괜히 입이 방정이야.
동시에 버전! 마지막으로 내일은 안 할 거야, 세 번. 가시죠.
세 번 해야 돼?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브레이크 없는 없는 것들을 택도 안 돼. We don't slack it 나 절대 바꿔 없는 type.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싹 다 부수고 완성해.
근데 둘이 하니까 낫네.